네, 안녕하십니까. 주식으로 부자되기 박부장입니다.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제주반도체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오전 시간이고요. 10시 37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예, 오늘 오전에 찍는 거는 제주반도체 의미 있는 지금 이 차트 모양이 나와서 제가 영상 찍게 됐고요. 보면은 오늘 15%까지 올랐습니다. 대단하죠. 지금은 플러스 9%인데 일단은 갭상승 1% 정도로 갭상승해서 밑으로 음봉 한 번도 안 주고 계속 상승해가지고 15% 찍고 약간 내려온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잠깐 볼게요. 이게 분봉이거든요. 5분봉으로 볼까요? 5분봉 보면은 보세요. 장 시작해서 한 번도 갭상승해서 밑으로 안 깼죠. 그리고 엄청난 또 거래량이 나오면서 올라가서 지금 약간 조정받고 여기서 숨고르기 보여주고 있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 이거 떨어졌을 때 어제 방송에서 제가 말씀드렸죠. 이게 휩소 현상, 그러니까 속임수 현상이 아닌가 생각이 든다 말씀드렸잖아요. 왜냐하면 이걸 왜 알 수 있냐면 수급을 보면은 빠진 날 있잖아요. 빠진 날 개인만 팔았습니다. 개인만 팔고 있고 이 물량을 외국인이 다 받았습니다. 어제도 마찬가지였고요. 예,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또 밑으로 떨어지니까 밑꼬리가 생기잖아요. 누군가 잡는다는 얘기잖아요, 이게. 그죠? 그래서 제가 어제 그랬잖아요. 어제 방송에서 이게 보면은 기술적 분석으로 보면 여기서 파는 모습이 맞다. 이거를 이평선에, 이거를 지금 지지선을 깼기 때문에 파는 모습이 맞는데 못 판 분이 있다라면 이거 잘하면 휩수 현상 나타날 수 있을 것 같고 갭을 메우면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도 있다. 한번 지켜보자. 여기서 팔기 좀 아깝다 말씀드렸잖아요. 그 현상이 지금 그대로 지금 나타난 겁니다. 뭐 장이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오늘 뭐 윗꼬리 많이 달고 밑으로 쭉 밀릴지 아니면 여기서 더 올라갈지 여기서 마감할지 아직은 모르지만은 일단은 의미 있는 지금 거래량이 나왔죠. 거래량이 어제 대비 벌써 어제 두 배가 훨씬 넘었습니다. 두 배가 아니라 거의 한 6, 7배가 나왔습니다. 거래량 자체가. 거래량 폭발하면서 이렇게 나오면 굉장히 굉장히 좋은 거죠. 의미 있는 거잖아요. 어제도 제가 이거 보면서 다시 한번 이런 거래량과 이런 장대 양봉이 나올 수 있다 말씀드렸는데 오늘 그 모습이 딱 나온 겁니다. 지금 이평선 5일선, 11선, 21선, 121선은 그냥 통과해버렸습니다. 통과하고 위에 61선에서 저항받고 내려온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분석으로 봤을 때는 오늘 마감이 중요한데 오늘 장 마감에 이거를 이 모습으로 이거를 이평선 최소한 21선 통과한 모습으로 양봉으로 마감하게 되면은 상승 뭐 바로 급등한다는 건 아니겠지만 분명히 여기서 횡보 내지는 약간 뭐 하락했다 갈 수도 있지만 상승으로 방향을 잡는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수급을 보면 그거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수급을 보고 그리고 여기서 휩수 현상이라고 말씀드렸는데 휩수가 속임수라는 얘기거든요. 그런 모습이 살짝 보였거든요. 이게 실적도 그렇고 이것저것 나오는 것들이 이렇게 뺄 게 아닌데 지금 반도체가 또 굉장히 좋잖아요. 이렇게 뺄 게 아닌데 빠졌다는 게 좀 이상하다 했는데 역시 오늘 이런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반도체가 오늘 다 좋은 건 아니에요. 오늘 미국에서는 반도체가 좋았거든요. 이 뒤에 뭐 미국 영상 있으니까 보면 되는데 엔비디아 무지 좋았잖아요. 지금도 시간에서도 오르고 있고 반도체 빼곤 나머지는 그렇게 좋은 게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 영향도 있지만 그렇다고 지금 뭐 보면은 SK 지금 보합이죠. 하이닉스, 삼성전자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오히려 마이너스죠. SFA 반도체 역시 보합이고요. 뭐 YC 같은 경우도 약간 약보합이고 오늘 한미반도체는 많이 올랐더라고요. 한미반도체 좀 강하고 그리고 제주반도체 강하고 그러니까 반도체가 엔비디아가 올랐다고 미국장이 좋았다고 해서 무조건 오르는 건 아니다. 이 말씀 드리는 겁니다. 이거는 휩소 현상, 세력들이 여기서 속임수 현상도 다 있었던 것 같고요. 많이 빠졌잖아요. 빠졌기 때문에 낙폭과대에 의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올라가는 부분도 분명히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의미 있는 거래량과 의미 있는 장대 양봉이 나왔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 오늘 장 마감까지 유지하는지 어느 정도 선에서 거래량이 터지고 어느 정도 선에서 마감이 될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일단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고 더 드릴 말씀이 있는데 공지사항 중요한 거 있으니까 공지사항 먼저 잠깐 보고 이어서 보겠습니다. 공지사항 볼게요. 네, 공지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문자도 주시고 뭐 많이 물어보세요. 갖고 있는 종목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거, 뭐 손절해야 됩니까? 뭐 목표가 어떻게 보십니까? 아니면 뭐 종목 좀 하나 주세요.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제가 하나하나 다 대응해 드릴 수가 없잖아요. 제가 혼자 또 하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카톡방을 오픈합니다. 완전히 무료방을 오픈하고 있고요. 공지사항 이건데, 예, 저는 박 부장과 주식으로 부자되기 방, 제가 운영하는 방이고요. 여기에 입장하시면은 정말 제가 수익 볼 수 있게끔 매수매도 사인도 드리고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공부도 하고 소통도 하는 방이니까 이쪽으로 들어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거는 100% 무료입니다. 돈 나가는 거 하나도 없어요. 무료 방이기 때문에 입장만 하면 되고요. 입장하는 방법은 밑에 더보기, 영상 지금 보고 있잖아요. 휴대폰으로 보통 보실 겁니다. 그 영상 밑에 더보기 보일 거예요. 더보기를 터치하면은 그 밑에 파란색 링크 하나 뜨는 거 있거든요. 그거를 터치하세요. 그럼 바로 문자로 이동이 되고요. 거기 전송 누르면 됩니다. 뭐 쓰는 거 하나도 없고요. 터치 딱 세 번이에요. 더보기, 파란 글씨, 전송. 더보기, 파란색, 전송. 쉽죠? 이렇게 하면 문자가 저한테 수익이라고 들어오고 제가 카톡방에 입장시켜 드리는 겁니다. 저는 여기서 말씀드리는데 무슨 뭐 상한가 드립니다, 급등주 드립니다. 저는 이런 말씀 안 드립니다. 그런 거는 정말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어떻게 상한가를 매일 맞출 수가 있겠습니까? 네, 그런 건 안 되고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한 달에 10에서 15% 정도, 내가 갖고 있는 자금에서 한 달에 10에서 15% 정도 수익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 이런 분이 들어오면 딱 맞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저는 제가 좋아하는 매매 스타일이 있어요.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제가 같이 공부도 하고 소통도 하고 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리는 건데 보세요.
이 차트로 말씀드리겠습니다. USD입니다. USD는 반도체 2배 레버리지죠. 차트만 보세요. 이거는 ETF이기 때문에 이것도 제가 추천 많이 했던 거지만 일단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부분 볼게요. 여기 보면은 어떻게 됐죠? 정배열이죠. 정배열이 났죠. 그리고 우상향 되기 시작하죠. 이렇게 우상향 되면서 정배열이 됐다. 이평선이 뭐 이렇게 60, 뭐 120, 뭐 이고 뭐 20, 뭐 15 이렇게 정배열. 그 다음에 우상향이죠. 우측을 향하고 있죠. 이럴 때부터 이제 이거를 째려보기 시작합니다. 매수 후보가 되는 겁니다. 그랬다가 쭉 가다가 여기 20이 닿죠. 이럴 때가 매수 타점. 올라가다가 또 올라가다가 여기 또 21, 또 11선 닿죠. 이럴 때가 매수 타점. 또 오르다가 11선, 21선 닿죠. 이럴 때가 매수 타점. 또 계속 오르죠. 이렇게 이런 데 보는 겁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이런 데, 이런 데, 이런 데 11선, 여기 21선 이렇게. 여기 11선은 왜 여기서 들어가냐면 오름폭이 가파르잖아요. 이때는 21선 안 닿을 수도 있다 생각하고 들어가는 겁니다. 여기처럼 여기도 들어갔는데 더 빠지잖아요. 그럼 21선에서 또 잡는 거예요. 예. 그러면은 결국엔 올랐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타점이 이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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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완전 우상향이죠. 수익 많이 나겠죠. 이런데 들어가고 21선을 깨고 내려오잖아요. 5일선, 11선이. 그럼 그때부터 안 봅니다. 아예 안 봐요. 안 보고 이제 후보에서 탈락이 되는 거죠. 이런 매매를 추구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 달에 10에서 15% 정도 수익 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나더라고요. 이런 거를 같이 공부도 하고 소통도 하고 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셨죠? 예, 이거 우선 말씀드리니까 이거 따라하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 더보기 파란색 링크 전송 누르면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이거로 보고 말씀드릴게요. 테슬라인데 주봉상으로 제가 좋아하는 패턴이 있거든요. 보세요. 상승에는 통하지 않아요. 하지만 하락할 때 이런 패턴이 나오면은 수익이 나는데 이거 보세요. 하락하다가 음봉이 하나 발생했죠. 근데 음봉 다음에 양봉 캔들이 하나 나왔어요. 요 봉 하나가 한 주예요. 양봉 캔들이 음봉의 밑에서 시작했죠. 그러니까 갭하락해서 시작한 거죠. 봉으로 봤을 때는 갭하락 시작해서 어떻게 됐죠? 이 음봉 캔들을 다 잡아먹었죠. 장악했죠. 근데 중요한 게 거래량이에요. 이 음봉 캔들보다 거래량이 더 많아야 됩니다. 많으면서 이거를 장악했죠. 이게 상승 장악형 주봉 캔들입니다. 그냥 상승 장악형이라고 할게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잡아도 바로 여기서 10% 이상 수익이 난 겁니다. 그 다음 주에 갭상승 크게 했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대부분 수익이 납니다. 이런 거 찾게 되면. 근데 잘 못 찾아요. 예, 당연히 재무제표도 봐야 되고, 뭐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도 마찬가지지만 재무제표 봐야 되고 또 이것저것 보는 게 있거든요. 그런 거를 보고 찾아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걸 잘 못 찾습니다. 근데 저는 그런 거 보고 다 들어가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고, 이것도 종목 지금 찾아놓은 게 있어요. 그것도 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까 USD 주봉도 마찬가지인데 일봉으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때 들어갈 때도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재무제표 봐야 되는 거고요. 지지와 저항 당연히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갭도 봐야 되고요. 또 윗꼬리 밑꼬리 다 확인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래량이에요. 거래량 보고 들어가야 됩니다. 이 정도 다섯 가지에 대해 한두 가지 더 보고 들어가는데 이런 거를 다 보고 들어가기 때문에 웬만하면 실수 안 하는 겁니다. 아셨죠? 그리고 지금 말한 테슬라 주봉으로 상승 장악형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본적으로 보는 게 있어요. 이것만 보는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실수 안 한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비슷한 게 지금 삼성전자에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주봉인데요. 하락하다가 여기 하락하다가 주봉을 밑에서 시작하고 지금 양봉 나오고 있죠. 아직 이번 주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아직 안 터졌는데 여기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요거를 하락을 다 잡아먹는 장악형이 나오잖아요. 그럼 삼성전자 가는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세요. 아셨죠? 이런 거를 찾는 겁니다. 국내장에서. 그래서 웬만하면 실패 안 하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그래서 지금 말씀드렸으니까 이게 공지사항이고요. 제가 이 상승 장악형이랑 그리고 이거 누림목 매매 이거를 정말 같이 해보자고 말씀드리는 거고 수익이 많이 나기 때문에 제 카톡방 들어오시면은 혜택 많이 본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들어오세요. 그냥 문자 더보기 파란 글씨 전송 누르면 문자 들어와서 다 받아갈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문자 남기시면은 문자 밑에 테레방이 있거든요. 제가 운영하는 테레방인데 카톡에서 또 못다한 정보 여기서 드리는 그 테레방이니까 이것도 입장하세요. 파란색 링크 밑에 있습니다. 이거는 들어오면 제가 승인 내드리면 되니까 들어오면 굉장히 도움 많이 받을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예, 문자 꼭 주시고, 예, 다시 종목 보겠습니다. 네, 오늘 보면은 기사가 나온 게 있죠. 이건 오늘 기사라고 할 수는 없고, 잠깐만요. 예, 오늘 기사랑 어제 기사 같이 이 내용이 있는데 보세요. 팹리스 반도체 실적 개선 뚜렷하다. 제주 반도체 주가 아 뜨거 이래가지고 일단 실적이 나와야지 주가가 오르는 거고 세력들이 오르는 게 아닌 겁니다. 이게 나와줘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이게 없이 오르는 거는 굉장히 불안한 상승이라고 보면 돼요. 근데 제주 반도체는 이게 나왔습니다. 보세요. 여기 보면은 제주 반도체는 올해 1분기 매출액 420억 원을 기록했다. 이는 전년 동기 대비 40% 증가한 거다. 이렇게 나왔잖아요. 나왔죠. 그리고 지난해 극심한 불황에 빠졌던 팹리스 반도체 업계가 올해 들어 뚜렷한 실적 개선을 보이고 있다. 이는 인공지능 AI, 인공지능 시장의 성장세에 따른 AI 반도체 수요 증가 때문으로 분석된다 해서 이렇게 40% 증가했고 420억 매출액을 기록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이것 때문에 오렸다 보면 돼요. 이런 확실한 실적 개선에 이런 증거들이 있는데, 근데 주가는 빠졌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 휩쓸 현상이다. 그리고 수급으로 보니까 개인은 판다, 외국인은 산다? 이상하다? 하니까 이런 모습이 나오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뭐 AI 쪽으로 해서 뭐 데이터 센터 기반으로 한 뭐 전력센터나 전선, 원전, 뭐 ES 친환경 이런 쪽으로 많이 수급이 몰렸잖아요. 근데 이거를 계기로 해가지고 앞으로도 팹리스 쪽으로도 다시 한번 이렇게 반등 나와서 이때부터 뭐 바로 V자 반등 나오기 힘들 겁니다. 그렇게 나오긴 힘들겠지만 횡보 내지는 약간 하락했다 가더라도 일단은 방향성은 상방으로 잡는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좋아요. 예, 그래서 오늘 이렇게 반등 나와서 마감하면은 약간 횡보하다가 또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될 겁니다. 이렇게 하락하는 것보다는 횡보하다가 오르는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왜냐하면 이때는 이평선 이격이 다 상당히 벌어져 있잖아요. 지금 보세요. 이평선이 다 붙어 있습니다. 61선 하나만 뚫으면 위에 이평선이 없는 거예요. 물론 이평선 저항 라인만 있는 게 아니고 여기 이 캔들에 대한 뭐 저항 라인, 뭐 거래량에 대한 거, 갭에 대한 저항 라인이 다 있지만 그래도 이평선이 모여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급등했다가 하락하는 추세가 아니라 급등했다가 하락하는 추세가 아니라 이렇게 급등했다가 횡보 내지는 우상향하는 모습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셨죠? 예, 수급을 봐야 되고 휩수 현상 봐야 되고요. 예, 실적을 봐야 되는데 다 좋습니다. 이게 역시 이 부분이 제가 딱 그렇게 보니까 휩수 현상 같았는데 그게 딱 나타난 것 같습니다. 일단은 오늘 장이 얼마로 마감하는지 거래량이 얼마만큼 터지는지를 지켜봐야 되는 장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오전에 오늘 의미 있는 거래량과 또 이렇게 상승이 나와가지고 요 방송 간단하게 찍었으니까 이 영상 보시면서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공지사항에 말씀드린 대로 문자 주세요. 영상 밑에 더보기, 파란 글씨, 전송, 그럼 끝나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이 뒤에 영상 굉장히 중요한 미국 주식 영상이니까 꼭 보시고요. 미국 주식, 예, 뒤에 있습니다. 네, 오늘 미국장 살펴보겠습니다. 엔비디아 차트입니다. 대단하죠. 9% 상승. 대단합니다. 이렇게 정말 엄청난 시가총액의 종목이 이렇게 간다는 건, 와, 대단합니다. 그래서 이거 엔비디아로 시작했고요. 어제 미국장 보면 이게 핀비즈로 본 거거든요. 보면 아시겠지만 엔비디아가 어제 시간에서 한 7% 올랐어요. 종가 마감이. 그리고 지금 시간외로 지금 9%대까지 오르고 있는 거고, 반도체가 좋았죠. 반도체 빼고는 그렇게 썩 좋은 장은 아니었습니다. 아마존 조금 오르고 구글 뭐 이렇게 거의 뭐 보합권 정도 수준의, 테슬라는 뭐 1% 넘게 하락했었고요. 다른 것도 보면은 녹색보다는 좀 붉은색이 많죠. 장은 좋은 장이 아니었는데 엔비디아가 오르면서 시장을 끌고 갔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보면은 이게 여기에서 보면은 다우는 오히려 빠졌어요. 그래서 나스닥은 엔비디아 때문에 올랐다 보면 됩니다. 하락 종목수가 훨씬 더 많았거든요. 근데 엔비디아가 오르다 보니까 이 나스닥, S&P 500이 다 동반 상승하는, 나스닥 보세요. 0.59%나 올랐습니다. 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주 같은 경우는 그렇게 크게 중요한 경제 이벤트는 없습니다. 그래도 연준 위원들의 공격적인 발언 좀 주목해 봐야 되는데 어제도 이분이 한마디 했죠.
예, 닐 카시카리 제가 좀 자주 좀 보여드리는 분이죠. 금리 인상 누구도 공식적으로 배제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 이게 무슨 얘기겠습니까? 예, 금리 인상 할 수도 있다. 이 얘기입니다. 이 한마디로. 매파적인 발언이죠. 항상 매파적인 발언 좀 많이 하는 분이신데, 근데 다행히 주가에 그렇게 크게 출렁임은 없어요. 근데 오늘 저녁이라도 이 발언을 또 어떻게 해석하냐에 따라 가지고 주가 출렁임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주가가 뭐 내린다. 그러면은 당연히 thank you입니다. 내린다? 아, 저가 매수 기회다. 이렇게 보면 되세요. 걱정할 이유가 없다. 이렇게 봅니다. 예, 그래서 주가 내려가면 우리한테는 정말 좋은 저가 매수 찬스 이렇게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한번 주목해 보세요. 그리고 또 어제 10년물 국채금리가 좀 많이 올랐죠. 이것 때문에 급등하면서 투자 심리가 좀 흔들리면서 3대 지수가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3대 모두 다 혼조세로 마감한 겁니다. 다우는 빠지고 나스닥은 오르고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거는 좀 복잡한 이 문제가 좀 있어요. 일단 금리 끌어올린 이유가 먼저 미국 재무부가 약 700억 달러 규모 5년물 국채 입찰에 나섰는데 수요가 생각보다 많지 않았답니다. 수요가 부진하니까 가격이 급락했고 반대로 금리는 뛰어오른 거죠. 금리 올려가지고 수요를 맞춰야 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고요. 그리고 말씀드렸더니 아까 그 카시카리 연은 총재 인플레 완화가 지지부진할 경우 추가 긴축도 배제할 수 없다. 상당히 강경한 발언이죠. 이걸 하면서 시장이 잔뜩 긴장했었죠. 근데 재밌는 점은 나스닥은 강세를 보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스닥은 이렇게. 그래서 다우는 200포인트 넘게 하락했지만 나스닥은 역사적인 17,000포인트 돌파했죠. 어제 여기 보면은. 예, 그래서 그만큼 랠리가 계속되고 있지만, 상승 랠리가 계속되고 있지만 시장이 극단적으로 나뉘는 건전성 문제가 또 제기되고 있습니다. 차트로 봐도 다우 볼게요. 다우가 이거거든요. 다우 한 배. 다우. 네, 보세요. 꺾인 모습이죠. 최고점 찍고 좀 많이 좀 내려와서 61선까지 지금 다 있습니다. 근데 나스닥 볼까요? QQQ로 볼게요. 나스닥 한 배 레버리지 보세요. 완전 다르죠? 신고가 돌파하고 있습니다. 다우 다시 볼까요? 꺾여서 내려가는데 나스닥은 위로 치커쳐 오히려 이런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좀 나뉘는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어요. 근데 올해는 대통령 선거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항상 대통령 선거가 있는 해 요거를 제가 한번 보니까 이렇게 뭐 이거 보면 됩니다. 이게 뭐냐면 보면은 이게 대통령 선거 있는 해에 4년차 모습을 지금 보여주는 건데, 여기 뭐라고 쓴 거냐면 여기 보세요. 여기가 지금 여기 줄 쳐놓은 거 보이죠? 요게 이제 6월에서 8월 이렇게 보냅니다. 이게. 그래서 현재 4년차 보내고 있는데 대통령 선거가 있잖아요. 올해 24년도에. 그리고 곧 6월이 시작되잖아요. 대통령 4년차 계절성 보면 6월부터 8월까지 3개월 동안 매우 좋았습니다. 이렇게 녹색이죠. 다. 상당히 좋았어요. 그래서 주가 흐름 이런 흐름을 보였기 때문에 뭐 100%는 아니지만 이렇게 뭐 계속 올해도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없지만 지금까지 데이터로 봤을 때는 상당히 좋았기 때문에 아마 올해도 좋지 않을까. 왜냐하면 트럼프가 됐든 바이든이 됐든 누가 됐든 주가를 부양해야 되거든요. 부양 안 해서 주가가 떨어진다. 그럼 표를 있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두지 않습니다. 예, 어떻게든 진짜 뭐 달러를 풀어서라도 주가를 올리는 정책을 쓰기 때문에 올라간다 이렇게 보는 게 타당합니다. 이번에 대표적으로 비트코인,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되는 것도 트럼프가 얘기하니까 바이든이 난 더 강하게 나가야지 해서 이거 승인시킨 거잖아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참고해 볼 만한 자료입니다, 이거는. 네, 그래서 미국 주식 주가가 좋다는 거는 우리나라 주가에도 좋은 영향이기 때문에 항상 미국 주식을 봐야 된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제 특징적인 거는 엔비디아 이렇게 다시 한번 볼게요. 엔비디아가 좀 미쳤습니다. 얼마 전까지 뭐 여기였잖아요. 여기 밑에서 박스권을 거의 한 두 달 동안 박스권 형성하고 못 올라갔었는데 뚫고 나니까 1000달러를 그냥 돌파하는 1100달러까지 그냥 뚫어버렸습니다. 지금 1161달러에 지금 보이죠. 예, 그래서 엔비디아가 이렇게 오른 이유는 <clears throat> 주식 분할 10대 1로 요거를 6월 6일까지 6월 6일 우리나라 현총회까지 갖고 있으면은 10대 1로 주식 분할한다. 이 소식이 있었고, 거기에다가 어제 보면은 이 기사가 나섰죠. 이거 예, 엔비디아 6%대 급등, 이거 장중이고 지금 장 후반에 9%대까지 오른 건데, 이 부분 여기 보면은 테슬라 최고 경영자 일론 머스크가 설립한 AI 스타트업인 XAI가 대규모 자금 조달을 했다는 소식, 또 엔비디아 주가 상승 견인했다. 왜냐하면 XAI는 지난 27일 60억 달러 규모의 투자 유치에 성공했다고 밝혔고, 머스크는 최근 그록2 훈련에 약 2만 개의 엔비디아 칩을 사용한다. 요거 필요하다 말을 했어요. 이거 때문에 요 원인이 가장 큽니다. 주가 10대 1로 주식 분할한다는 거하고 이거 테슬라 쪽에서 새로운 사업에 H100, 이게 엔비디아 거거든요. 이거를 2만 개나 갖다 쓴다. 이 말에 또 엄청나게 오르는 그런 거를 보여줬습니다. 예, 상당히 좋은 소식들이죠. 예, 그래서 엔비디아 위주로 어제는 시장이 좀 돌아가고 엔비디아 있는 반도체 때문에 시장이 다 버텼다. 예, 특히 나스닥이 잘 버텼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게 맞습니다. 예, 그래서 다시 보여드리자면 핀비즈에서 보면은 여기서 보면은 예, 이렇게 반도체가 강하고 다른 거는 대부분 약했는데 반도체가 강했을 때 엔비디아 위주로 강했고, 엔비디아가 오른 거는 지금 말한 일론 머스크가 칩 2만 개 갖다 쓴다는 그 내용이랑 주식 분할 얘기 때문에 버텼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어제 그리고 테슬라는 뭐 잘했어요. 테슬라가 떨어지긴 했지만 여기 보세요. 테슬라가 떨어지긴 했지만 지금은 마이너스 1.94%로 이제 시간에서 조금 더 빠졌는데 많이 빠졌다고 오른 겁니다. 어제 보면은 예, 플러스 거의 3.5% 가까이 빠졌다가 또 밑꼬리다가 올라온 모습인데, 뭐 중국에서 보험 얘기도 있었고 또 무슨 또 블룸버그나 로이터 통신 이런 데에서 별로 테슬라 호의적인 기사 많이 안 쓰잖아요. 그런 데서 뭐 다른 데는 차가 많이 파는데 테슬라는 성장률이 더디다 그런 또 기사들이 나오다 보니까 이런 영향을 받았습니다. 근데 다시 말하지만 테슬라 이런 기회를 주면은 저가 매수 기회라고 생각하고 장기적으로 보는 분들은 모아가기 참 좋은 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에는 간다고 저는 보기 때문에 항상 동일합니다. 테슬라는. 테슬라는 어제 이런 기사 그런 한 두 가지 나온 것 때문에 약간 이런 영향을 받았는데 떨어질 내용은 아니었다. 예, 그거는 그냥 뭐 지금 뭐 판매 대수가 지금 나온 건 다 나와 있는 내용을 다시 한번 언론에서 다시 한번 기사화하니까 그 부분 때문에 영향받아 좀 떨어진 감이 있는데 뭐 문제 없습니다. 크게 여기 크게 저가 깨지 않을 것 같고요. 이 부분에서 여기가 지지받고 다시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보고 있으니까 한번 지켜보시자고요. 지금 특별히 하락 추세를 바뀌었다거나 그런 내용은 없습니다. 지금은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한번 추천드렸었죠. 이거 아마존 한번 여기 60일선을 잡으셨으면 잡아보시라고, 소량으로 잡아보시라고 어제 기회 줬었죠. 60일선 깨고 내려갔었습니다. 저가가 179.49까지 내려갔었죠. 근데 종가가 182 정도까지 올라갔으니까 잡았으면 또 수익이 났는데 잡은 분이 있나 모르겠네요. 오늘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카시카리 연은 총재 발언도 있었고 오늘은 호의적으로 해석했지만 또 내일장이 어떻게 또 끝날지 모르기 때문에 내일장에서 시장이 안 좋아서 여기서 다시 61선 밑으로 뺀다면 저가 매수 기회라고 생각하고 잡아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소량으로만 잡고 빠지면 더 잡는다 마인드로 접근하면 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말씀 전해드리고요. 예, 간단하게 뭐 이것저것 소식 전해드렸는데 궁금한 거 있으면 저한테 문자로 물어봐도 됩니다. 예, 그렇게 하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수익이라고 문자 주세요. 이거 굉장히 좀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이거는 제가 완전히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 매수 매도 사인 다 나가고요. 정말 수익 많은 분들이 보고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영상 하단, 지금 휴대폰 보고 있잖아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터치하고 밑에 링크 보이거든요. 그거 터치하면은 바로 문자 전송하는 탭으로 이동하거든요. 그럼 거기서 전송 누르면 됩니다. 다시 터치 딱 세 번인데 더보기, 파란 글씨, 전송, 이거면 끝나는 겁니다. 그럼 말씀드린 대로 제가 좋아하는 매매 스타일, 눌림목에서 우상향에서 눌림 주는 거, 그럴 때 들어가는 거랑 그리고 상승 장악형 나오는 거, 이런 거 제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거 같이 따라해 보시고 배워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 그 문자 보내면 밑에 그 테레방 들어올 수가 있거든요. 테레방이고 제가 운영하는 테레방인데 이런 식으로 제가 많은 정보를 드리고 있어요. 공부하는 것도 있고 뭐 정보도 드리고 미국 주식 정보도 있고 하니까 이런 거 받고 싶으면은 또 그 문자 보내고 밑에 테레방에 입장해 놓으세요. 제가 승인 내드리면 되니까요. 아셨죠? 굉장히 도움 많이 받습니다. 정말로 한번 들어와 보시면 아실 겁니다. 알겠습니다. 문자 남겨주시고 테레방 들어오시고요. 예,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예, 감사합니다.